해봐요. 저 요새 금요일날 해야 되는 게 좀 잡혀있는데 요새. 네. 네, 할 게 있어요 이미. 그리고 금토일을요 예전보다 약간 게이밍 방송에 좀 비중을 줄였어요.
중대 앞으로.
옛날에 비해서. 좀 더 줄였습니다. 나르키소스 이엔드 하려고요. 카노넨 판정 그냥 뛴다. T32가 저렇게 뛰네? 야, 이거는 그냥 바로 이쪽으로 밀겠다라는 건데, 이거는 거의.
통쾌하게 뚫었습니다.
그래도. 아이고, 아이고.
맞췄습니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상공사 감사.
표적 확인, 목표물 고정 해제.
자.
맞췄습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포탑 나왔구나, 이 친구. 네. 잘 따라와야지. 어씨!
궤도 피격, 관통 성공. 적 전차가 불탑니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적 파괴 확인.
좋아.
궤도 파괴. 맞췄습니다.
이 각으로는 못 죽여요. LTTB는 괜찮을 거야.
제대로 맞췄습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맞췄습니다.
좋아요.
적 전차 제압.
LTTB는 어차피 저각은 측면에 두 탄 나거든요.
젠장 튕겼습니다.
LTTB 잘가. <laughs> 자, 재미 좀 봤네 이번 판. 아, 역시 AT15는 강력해요, 장갑이. 어지간한 측면도 용서를 못해요. 완전 뒤만 안 잡히면 돼요. 아, 역시 AT15는 강력합니다. 내가 다음에 동영상 가이드로 다루고 싶을 정도예요. 아이고 아이고
튕겼습니다.
아이고, 저거 지금 킹타랑 엇겼어요. 엇겼어.
흠집도 안 났습니다.
어우씨, 흠집도 안 나네 저게. 자, 끝났어요. 끝났어. 아무튼 끝났어요. 고생 고생. 아, 이거 나름 공신이다 이거. <laughs> 한 3등 공신 했을 것 같은데요? 아, 3등은 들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다른 공격 라인도 다 이겼고. 어우씨, 아, 1등 공신이나 보네. 아, 재미 많이 봤네요 이번 판. 아, 고생하셨어요. 아, 생각보다 딜을 많이 했구나 이번 판.